2020년 3학년 첫 번째 강의입니다. 네, 물론 과학이고요. 과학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 첫 시간에 하는 이제 과학은요. 자, 물질의 변화입니다. 물질의 변화. 글씨 굵기가 좀 많이 달라졌네요. 맞죠? 네, 됐습니다. 네, 물질의 변화인데요. 화학 단원부터 이제 나오게 됩니다. 화학 단원부터 나오게 되는데요. 이게 교과서가 이제 올해부터 또 개정이 일어났어요. 개정이 일어나다 보니까 이제 제가 이제 수업 영상을 찍어 놔도요, 이게 몇 년 못 가요. 물론 내용에 있어서 큰 차이는 없지만 들어오거나 나오는 내용들이 몇 가지들이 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이제 좀 참고해 가지고 제가 새로 작업을 하고 제가 수업 준비를 하기도 합니다. 자, 일단 오늘 하는 거에서는요, 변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변화입니다. 변화라는 건요, 우리가 너무나 간단해요. 변화가 뭐예요? 하면 바뀌는 거예요. 맞죠? 바뀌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바뀌냐 이거예요. 바뀌는 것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요, 모양이 바뀔 수도 있고요. 뭐 맛이 바뀔 수도 있어요. 완전히 새로운 물질로 바뀔 수도 있고요. 우리가 보통 새로운 물질로 이걸 갖다가 우리 2학년 때는 연금술이라는 표현도 썼었습니다. 연금술. 이런 것들도 있어요. 그런데 이 변화를 갖다가요, 두 가지로 구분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요. 자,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요, 물리 변화입니다. 물리 변화고요. 두 번째는요, 화학 변화입니다. 자, 이 두 가지가 나왔다면 우리는 이거부터 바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물리 변화는 뭘까요? 또는 화학 변화는 뭘까요? 즉, 물리 변화에 해당하는 예들, 그리고 화학 변화에 해당하는 예들, 그 두 가지를 갖다가 우리가 구분을 해야 돼요. 즉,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예들이 있어요. 다양한 예들. 그 예들 중에서 뭐요? 물리 변화에 해당하는 것, 그리고 화학 변화에 해당하는 것. 그 두 가지를 갖다가 우리가 꼭 찾아봐야 됩니다. 그런데 그 두 가지를 갖다가 구분하기 위해서 정말 중요한 건 뭘까요? 바로 물리 변화가 무엇인지, 그리고 화학 변화가 무엇인지입니다. 그래서 물리 변화는 어떤 게 물리 변화를 의미하고 화학 변화는 어떤 게 화학 변화인지 기억을 하자 이거죠. 자, 그러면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를 구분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기준은 뭐냐면요, 바로 성질이에요. 어떠한 변화가 일어났는데 물질의 성질, 이 성질이 바뀌지 않는다. 기존의 성질이 그대로 있다. 그럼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요. 지금 일어난 변화는 물리변화야. 물리변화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반해서요. 성질이 바뀌어버립니다. 바뀐다. 그러면 이건 무엇이 되냐면요. 화학변화가 돼요. 즉 기존의 물질이 아닌 다른 성질을 가지게 되면 뭐라고요? 화학변화라고요. 화학변화예요. 그래서 바뀐다, 바뀌지 않는다. 이 기준을 잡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 볼까요, 제가? 자, 철이 있습니다. 이 철을 갖다가 제가 뭐를 했냐면요. 구부렸어요. 그럼 예를 들면 빳빳한 철이 있는데 이 철을 갖다가 구부린 거예요. 요렇게 구부렸어요. 뭐라고요? 구부렸는데 중요한 건 철 그 자체는 바뀌었나요? 안 바뀌었나요? 안 바뀌었다 이거예요. 철 자체는 바뀌지 않고 무엇만요? 모양만 바뀌었죠? 이걸 갖다가 우리는 무엇이라고 하냐면 물리변화라고 합니다. 즉 물리변화에서는요. 모양의 변화가 있을 수 있어요. 모양의 변화. 자, 하나 더 해볼까요? 예를 들면 설탕이 있습니다. 설탕은 먹어보면 달아요. 근데 이 설탕을요, 녹였습니다. 예, 물에 녹인 게 아니고 그냥 설탕만 가열했어요. 그럼 설탕만 가열한 이 액체는 달까요? 달지 않을까요? 당연히 달겠죠. 성질이 바뀌었나요? 달다라는 성질은 절대 바뀐 게 아니에요. 설탕이 가지고 있는 성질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우리는 무엇이라고 한다고요? 바로 물리변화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어떠한 컵이 있어요. 컵을 갖다가 떨어뜨려서 깨뜨렸습니다. 하지만 깨졌다는 얘기는요, 작은 조각으로 나누어졌을 뿐 성질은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갖다가 모두 다 물리변화라고 이야기합니다. 기억하세요. 물리변화입니다. 성질이 바뀌지가 않아요. 자, 그런데 거기에 반해서 이제 화학변화입니다. 화학변화는 그러면 뭐라고요? 지금 성질이 바뀐다라고 했죠. 자, 가장 대표적인 거 한번 들어볼게요. 종이가 있습니다. 자, 종이가 있어요. 이 종이를요, 불을 붙여서 태웠습니다. 그러면 재가 남겠죠? 그럼 이 재는요, 바로 종이일까요? 종이라고 하면 안 될까요? 당연히 종이가 아닐 겁니다. 성질 자체가 틀려요. 즉, 우리가 어떠한 물질을 태우는 걸 무엇이라고 합니까? 바로 연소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물질을 태우는 것은 다른 물질로 바뀐 거기 때문에요. 화학 변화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해가 되시죠? 다른 물질로 바뀐 거예요. 자, 그럼 예를 들어서요. 어떤 걸 해볼까요? 자, 고기가 있습니다. 제가 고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고기가 있어요. 이 고기를 갖다가 생으로 먹는 거랑 익혀서 먹는 거랑 맛이 어때요? 다르죠? 자, 맛이 다르다는 얘기는요, 물질의 성질이 같다는 걸까요? 달라졌다는 얘기일까요? 달라졌다는 얘기예요. 조성이 바뀝니다. 고기의 성분에 있는 조성들이 바뀌어요. 그럼 뭐라고요? 역시나 고기를 익혀 먹는 거 뭐라고요? 화학변화라고요. 화학변화. 잊지 마세요. 화학변화입니다. 그러면 예를 들면 과일이 익는 거 뭘까요? 과일이 익었어요. 역시나 맛이 바뀌죠. 이 역시 화학변화가 되는 겁니다. 또 하나를 들어볼까요? 예를 들면 철. 자, 우리 철 같은 경우 녹슬죠? 그럼 철이 녹슬었습니다. 녹슨 거 역시 뭘까요? 철의 성질을 잃어버리고요. 예를 들면 이거예요. 철은 자석에 붙죠. 근데 녹슨 철은요? 안 붙습니다. 녹은 안 붙어요. 그래서 이런 거 역시 뭐다? 화학 변화가 됩니다. 우리 2학년 때 배웠던 뭐예요? 앙금. 앙금도 반응이 일어나서 새로운 물질이 된 거예요. 역시나 뭐라고요? 화학 변화가 됩니다. 자, 그래서 물리변화, 화학 변화. 자, 그런데 여기서요, 제일 많이 함정으로 파는 게 있어요. 잘 볼까요? 자, 제가 지금부터 적을 겁니다. 상태 변화. 자, 상태 변화는요, 물리 변화일까요? 화학 변화일까요? 둘 중에 하나. 분명히 물리 변화일 수도 있고 화학 변화일 수도 있겠죠. 과연 어느 쪽에 해당할 거냐 이거예요. 물리 변화일까요? 아니면 화학 변화일까요? 답은요? 물리 변화입니다. 우리가 상태 변화라고 적어 놓으니까 굉장히 있어 보여요. 물질의 상태 변화. 그러니까 아, 화학 변화이지 않을까라고 우리가 착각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하지만 실제적으로요, 상태 변화는 뭐였죠? 기억을 잘 해보세요. 고체가 액체로 바뀌고요. 액체가 기체로 바뀌고, 물론 반대로도 바뀔 수 있고 고체가 기체, 기체가 고체로도 바뀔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이 상태 변화라고 했는데요. 그럼 예를 들어 볼까요? 얼음이 녹아서 물이 됐어요. 이걸 갖다가 우리는 그러면 물리변화라고 해야 될까요? 화학변화라고 해야 될까요? 물의 성질 그대로 있죠? 바로 물리변화가 됩니다. 그래서 상태변화는 물리변화의 예더라. 예를 들면 어떠한 물질이 기화하였다. 물리변화예요. 어떠한 물질이 융해되었다. 물리변화예요. 그런데 우리는요, 과학적인 용어가 들어가 있으니까 뭘로 착각한다고요? 화학변화로 착각을 한다고요. 잊지 마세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러면 학교 시험 문제나 또는 문제집, 기타 등등에서 정말로 많이 나오는 예를 하나를 해볼까요? 바로 양초입니다. 자, 양초를 양초가 아니지만 양초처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양초입니다. 양초처럼 안 보이죠? 저도 알아요. 제 그림 솜씨를요. 물론 그래도 최대한 이쁘게 그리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자, 양초에 불을 붙였습니다. 자, 이때 여기서 일어나는 갖가지 변화들을 갖다 우리 한번 적어볼까요? 자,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요, 여기 있는 양초가 뭐예요? 녹죠. 녹는다. 그리고 이 녹은 게요, 심지를 타고 이동합니다. 타고 이동. 또 뭐가 있을까요? 이동한 게 뭐 할까요? 이제 양초가 뭐 해요? 타죠. 탄다. 자, 이러한 것들이 있는데요. 아, 물론 끄면 다시 뭐 할까요? 굳겠죠. 양초는요. 굳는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요, 녹는다는 물리변화일까요? 화학변화일까요? 물리변화입니다. 심지를 타고 이동을 해요. 이동을 하는 거는 그냥 물질의 이동이니까요. 요거는 물리변화도 아니고 화학변화도 아니에요. 이동한 거예요. 그냥요. 자, 양초가 그런데 굳이 말한다면 물리변화에 해당할 수는 있습니다. 왜냐면요, 철을 갖다가 구부리는 것도 물리변화라고 했죠. 그럼 액체가 심지를 타고 이동하는 것도 모양의 변화는 생길 수 있으니까요. 이거 역시 물리변화라고 이야기할 수는 있습니다. 자, 양초가 올라가서 타요. 자, 근데 탈 때 타고 나서 나오는 거는 뭘로 바뀐 걸까요? 지금요? 빛으로 바뀌었어요. 지금요. 양초가 빛으로 바뀌고요. 뭘로 바뀌었나요? 열로 바뀌었죠. 그래서 양초가 타는 이 현상은요, 화학 변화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굳는 건 당연히 뭘까요? 물리 변화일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의 변화에서도요, 이렇게 다양하게 변화들이 있을 수 있구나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자, 정리 시간이에요. 꼭 기억을 하도록 합니다. 변화는요, 바뀌는 거예요. 바뀌는 겁니다. 그런데 물리 변화는요, 모양이 바뀌어요. 성질은 안 바뀌어요. 화학 변화는요, 모양이 바뀐다, 안 바뀐다? 당연히 바뀌어요. 모양 바뀔 수 있어요. 하지만 뭐도 꼭 같이 변해야 된다? 성질이 변해야 됩니다. 무조건 성질이 변해야 돼요. 성질이 변하지 않으면 우리는요, 화학 변화라고 할 수 없습니다. 이때 제일 헷갈리기 쉬운 거 뭐가 있다고 했죠? 상태 변화. 즉 상태 변화는 뭐라고요? 고체에서 액체, 액체에서 기체. 이렇게 변하는 거는 화학 변화가 아니라 뭐라고요? 물리 변화라고요. 물리 변화. 기억을 꼭 해두세요. 물리 변화입니다. 잊지 마세요. 제 별짓 다 해요. 맞죠? 자, 그래서 각각에 대한 예들 얘기했죠. 이 예는요, 각각의 교과서에도 많이 나오고요, 문제집에도 많이 나와요. 이 예는 꼭 기억을 해두세요. 이 예를 갖다가요, 학교 시험 문제에서 제일 많이 내는 형태예요. 보기 보기에서 몇 가지를 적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요, 물리 변화만 바르게 골라 묶은 것은, 또는 화학 변화만 바르게 골라 묶은 것은, 또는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로 바르게 짝지어 놓은 것은 다양하게 묻게 됩니다. 그래서 꼼꼼하게 공부를 해야 되고요. 3학년 올라와서 처음 배우는 단원인데도 불구하고 처음부터 포기를 한다면요, 공부하는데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꼼꼼하게 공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촬영하는 이 시기가요, 이 코로나로 인해서 학생들이 이제 개학이 연기가 되는 초유의 사태고, 물론 이게 1, 2년 뒤에 영상을 보는 분들은요, 코로나 저게 뭐지 하겠지만요, 2020년 한 2월이나 3월 한번 검색해 보세요. 코로나 하면 나올 겁니다. 아무튼 그걸로 인해서요, 이제 학교 선생님들도 이제 재택근무를 하게 되고요. 저도 이제 집에서 학생들에게 어떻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더 될까 해서 시작된 영상 강의를 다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추후로 가면 갈수록 이제 학교에서 촬영을 하겠지요. 예, 그런 부분들을 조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첫 번째 강의예요. 첫 번째 강의. 첫 번째 강의부터 너무 힘들어하면 안 되겠죠? 꼼꼼하게 공부하도록 합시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